자, 여러분들 랩 계정입니다. 예, BJ 저 본인 계정이고요. 오늘은 여러분들 명봉에다가 스패너 보조 옵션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명봉이 두 개가 있어요. 7강짜리 명봉 하나, 그리고 노강짜리 명봉 하나인데, 7강짜리는 반지가 붙어 있고요. 얘도 제가 7강을 해서 사용을 할 거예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얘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자, 재료 많아요. 재료 많은데 잠시만요. 일단 재료 좀 다 꺼내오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힘들게 지켜주던 널 바라보지
재료가 뭐 일단 많죠 꽤. 여러분들 여기 뭐, 예, 두 개 더 꺼내올게요.
사랑이 온지 몰랐어. 기대어 울기만 했잖아.
자, 결과는 하나 더.
그런
여러분들 저 조각 저 라독 투독 저게 이벤트 기간 동안만 하면 되는 거죠. 뭐 오늘 뭐 자정까지다 뭐 이런 건 아닌 거죠. 이벤트 기간 안에만 하면 되는 거죠. 가자. 트로피에서는 안 나와요.
후에야 아는지
자, 됐습니다. 이제 그러면은 명봉 보조 옵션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랩돼가 지금 저격하는 저 명봉 보조옵은 요새 회복, 요새 회복입니다. 자, 돌려볼게요. 첫 번째 거 갑니다. 결과는 무엇인가요?
가장 행복했었던
무인도 됐어요. 자, 다시 갑니다. 예, 무인도 바꾸고.
내가 어떤 사랑 받았었는지 내가
아, 순간적으로 그 60%여서 저 깜짝 놀랐습니다. 요새 회복 60%인 줄 알고. 자, 이번에 향수 넣고 가보도록 할게요. 가자. 자, 결과는 무엇인가요?
후회하고 있잖아.
아, 통행료다. 어떡하지 이거. 아, 하필이면 또 통행료가.
다른 사람
일단 잠깐만 이 친구 좀 냅두도록 하고요. 이 친구 잠깐 냅두고요. 스맥끼리 바꿀게요, 형님들. 예, 제가 또 바꿀 게 많아요. 일단 스맥끼리 요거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야바위 넣고 갈게요. 가라!
기대어 울기만 했잖아.
가자! 아이고, 요새 보조비 좀 나와주셨으면 좋겠는데. 가자!
너의 가슴으로
자, 결과는 무엇인가요?
나는 밀어냈어.
아, 또 방무야. 저 방무가 요새 맵에서는 개인적으로 제일 무쓸모인 것 같아요. 요새 맵에서 방무는 그닥이라 생각합니다. 공방도 별론데 요새 맵은.
곁에 두고서 헤맨
평창. 자, 독발 남겨놓고 있어요. 계속해서. 일단 구급팩 갑니다. 가자.
되어 울던 그 순간들이 행복했었던
결과는 무엇인가요? 아이! 야, 요새 회복 나왔으면 좋겠는데. 자, 편자 넣고 갑니다. 말빨국. 결과는 무인도 됐어요. 자, 다시 갑니다. 아, 요번에는 저 럭키 세븐 좀 넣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아이템 기간 안 남으면은 1일 남았다고 떠요. 아, 일단 뭐 잘 안 보이는데. 자, 계속 갑니다. 여러분들 럭키 세븐 계속 넣을게요. 가자.
처음처럼 마지막처럼 널 사랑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.
아, 한정판 trash. 한정판인 건 맞는데 Trash.
가슴이 작아 너를 닮기에 다른 사람같이 이젠 no 타이밍.
자, 갑니다. 아이, 뭐야? 개 같은 거. 2연속이냐? 스벌거. 자, 계속 갑니다.
상처받은 마음이 치료될 수 있다면 얼마든 그래도 돼. 포기한 듯 모든 걸 다 해본 듯 길게 내쉬는 한숨으로 날려버리지
아이고, 핫타치. 자, 일단 럭키 세븐 한 개 더 넣을게요. 요건 벌써 제가 볼 때 한 10번 정도 돌린 것 같습니다. 이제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. 세계용 면제권. 자, 이제 여러분들 랩대한테 남은 것들은 딱 여러분들 독발만 남아 있습니다. 독발은 좀 아끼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네요. 예, 지금부터 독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 자, 독발, 아, 이거 아니지. 노강짜리 아니고 5강짜리. 자, 지금부터 독발 들어갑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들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.
사랑이 많아 미운 마음보다
가자.
필요해. 당신 타이밍.
방안 가득 퍼져 한숨의 향기 안개처럼 흐려져.
아, 왜 뭘 죄다 통행료야, 쓰발거. 아, 나 환장하겠네. 뭘 죄다 통행료야. 하, 얘도 통행료인데. 아, 마음에 안 드네. 마음에 안 들어.
쓰다가 말다 걸다 말다 던져버린 깨지고 건 받을 거야 네 전화.
그럼 여러분들 얘 갈게요. 네, 요것도 노광짜리가 있거든요. 일단 저 킵하고 이 친구 가겠습니다.
처럼 단단하게 넌 먹어도 하루도 못 가.
자, 가볼게요.
불안한 잠재된 약자 제발 날 내버려둬.
가자!
어디서 뭐가 틀려버린 거야 베이비. 처음부터 우린 아니었던 거야 베이비. 고치면 다시 돌아와 줄 거야 베이비.
한국맵 Trash.
이게 너무 늦어버린 거야 베이비.
자, 계속 갑니다. 두 번째 결과는 무엇인가요?
만나지 말자. 이 버릇 같은 싸움에 너무 지친다.
무인도 됐어요. 자, 계속 갑니다. 세 번째 결과는, 자, 과연
많아 내 마음보다 너와 나 필요해. 잠시 쉴 타이밍
따이 Trash. 여러분들 요새 보조비 확실히 잘 안 나오는군요. 확률 자체가.
널 사랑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. 나의
아, 이 무인도 오지게 뜨네. 자, 가자.
너를 닮기에
자, 다섯 번째 결과입니다.
이젠 놀 타이밍.
세계용 면제권. 세계용 면제권. 계속 갑니다. 결과는? 아이고. 자, 그 많던 재료가 이제 4개 남았습니다. 자, 4개 남았는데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. 아, 이번엔 또 공방이야. 아, 뭐 이렇게 조잡해. 아, 스발거 큰일 났네 이거.
멍하니 앉아있는
아, 뭐 이렇게 홀짝이라도 나오든가. 여태까지 여러분들, 네, 공방, 통행료,
너를 떠올리는 거 수 있는 습관들
또 하나 더 어디 갔냐? 통행료. 전부 다 통행료 아니면 공방. 자, 일단 명봉 바꿀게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자, 요거 좀 바꿔볼게요. 3개 남았는데, 요새 보조 지금 여러분들 재료 30개 썼는데 아직 안 나온 상황입니다. 자, 세 번의 기회가 있는데요. 자, 가자.
억지론 안 할 습관들.
자, 결과는 무엇인가요?
연애는 하니 만나고 있니?
보너스 게임. 자, 2개 남았습니다. 마지막 2개.
내가 아닌 다른 세상 속에 숨어 있을
결과는 홀짝 소리 질러.
궁금해.
나이스. 그래도 얻어가는 게 있구나. 자, 홀짝을 획득합니다. 좋아요. 얻는 게 있네. 다행이다.
아니 왜요? 여기다 홀짝 붙어야 됩니다. 저 이거 필요했어요. 저 이거 필요했습니다.
어쩌면 좋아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.
왜냐? 배지 빼야 돼요. 이렇게 가야 됩니다.
오늘은 위로를 받아야겠어.
요새맵에서. 저 필요했어요, 여러분들. 정말 필요했던 옵션이었고.
두려움 없던 그 시절로 돌아가 보는 거야.
아, 좋습니다. 아, 붙었네요.
친구여, 오늘만은 나와 함께 뜨겁게 빛나는
예, 됐다, 됐다. 이걸로 만족하자. 됐어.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저 7강짜리를 일부러 안 돌린 거예요.
젊음과 청춘의 잔을
7강짜리를 안 돌린 이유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보이시죠? 예. 일단은 7강짜리에는 반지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얻은 게 있으니까 다행이네. 스맥끼리는 지금 통행료입니다. 몽키 스패너? 이거 가볼까? 일단 여기서 킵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무리 짓게요.